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선생님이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나는 저게 저 장면이 그렇게 재밌.
안녕하세요, 허경영 총재님. 저는 총재님의 강연을 즐겨보고 있는 청년 지지자입니다. 먼저 질문 드리기에 앞서서 강탄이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늘 총재님께 궁금한 것은 총재님께서는 매일 밤마다 지구에서 백궁으로 올라가셔서 시간을 보내시고 다시 지구로 돌아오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백궁에서는 지구의 시간으로 얼마 정도 계시다가 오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올라가서 있는 시간은 십 분 정도 돼요. 지구 시간. 알겠죠? 어, 지구 시간 십 분이면은 백궁에서는 여러분들이 백궁에서 말하는 하루에 일을 하고 또 백궁도 이렇게 움직이다가 활동을 멈추고 쉬는 시간이 있겠죠? 그 하루야, 하루. 백궁의 하루. 지구의 십 분이 백궁의 하루. 시간이 좀 특이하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야. 지구의 십 분이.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백궁은 타임이 이렇게 절반 자고 절반 이런 타임이 아니에요. 쭉 있다가 한참 만에 한번 우리가 설이 있는 것 마냥 이렇게 쉰단 말이야. 그래서 뭐 졸리거나 이런 게 존재하지가 않아요. 알았죠? 그러니까 그 시간이 백궁에서 말하는 그 긴 시간이야. 하루. 알겠죠? 그걸 여러분한테 시간 개념으로 따지면 계산이 불가능해. 알겠죠? 그러니까 이 지구는 우리가 지구에서 말하는 이 시간은 에, 여기다가 속도를 가해버리면 이 시간에 속도를 가하면 어떤 현상이 오냐면은 에, 마하를 떠나서 빛의 속도보다 속도가 빨라버리면은 비행접시를 타고 가도 수, 가서 하루 동안 갔다 왔는데 지구에 오면은 수십만 년, 수백만 년이 지났다고 그러는 이야기 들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속도에 따라서 시차가 다 바뀌어버려요. 별이 운행하는 그 속도에 따라서 시간은 다 바뀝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분명히 우주선을 타고 내가 한 시간을 갔다 오는데 지구에 오니까 일억 년이 지나버렸어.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그 빛의 속도로 빨리 달릴 때는 시간이 존재하지가 가지 않아요. 시간도 빛의 속도보다 빨리 갈 때는 시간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에? 근데 이렇게 지구같이 이렇게 느리게 도는 별에서는 시간이 어떻게 가요? 어떻게 가요? 음. 에? 시간이 간단 말이야. 시간이 가요. 한 시간, 두 시간 이런 말을 하는데 빨리 가버리면 시간이 존재하지가 않아. 분명히 비행기 없이 타고 한 달을 갔다 오니까 지구는 이미 몇천 년이 지나버렸어요. 이게 과학자들이 계산해 본 수치입니다. 틀림없어요. 그래서 그 별이 도는 속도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요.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속는 게 시간이야. 가장 속는 게 시간입니다. 또요, 나이가 늙은 사람들은 시간이 빨리 가요. 에? 근데 어린애들은 시간이 안 길어요. 근데 나이 든 사람은 아침 먹고 나면 저녁이야. <laughs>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의 몸속에 있는 세포가 늙었느냐 젊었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 젊은 세포는 빨리 움직이니까 시간 개념이 뇌에서 다르게 인식하고, 늙은 사람은 세포가 느리느리 해가지고 이미 노화가 됐으니까 시간이 빨리 가버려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런 반대 현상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걸 설명하려면 좀 복잡해. 알겠죠? 그래서 지구 시간과 백궁 시간은 계산이 불가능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가 십 분 정도 갔다 옵니다. 가는데 일 초, 오는데 일 초지만은 실제 십 분이 소요돼. 어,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서, 여기서 자고 있는데 갔다 오는 거야. 근데 무한대 일을 하죠? 하고 오죠? 조금 전에 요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장, 칠 절, 팔 절, 구 절 우리가 읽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서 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이십구 절에서 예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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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죠. 하늘에서 온 자를 믿는 것이 곧 믿음이다. 무슨지 알죠? 여러분이 내 말을 믿으면 여러분들은 지상낙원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어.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응?
백궁에서 어떤 일을 하고 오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아,
<laughs> 그거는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는 거죠. 신인이 우주 전체의 별이 얼마나 많다는 거 이야기했죠? 몇 개죠? 사람이 사는 별이? 에? 삼백육십이 무 팔십팔, 팔천팔백 불이죠? 그러니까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이라는 별의 수, 지구인이 사는 별에 사는 인간을 곱하기 해보면 얼마나 나오겠죠, 그죠? 엄, 엄청나죠? 그 많은 사람들이 관리되는 거야. 관리되는데 그 별에서 백궁을 오는 사람은 한 별에서 한 사람이 오기가 드물어. 내가 이렇게 왔을 때 왕창 오지. 그 사람들은 즐거움에 빠져가지고 거기 취해 있어요. 술집에 가서요. 아, 저, 저 장장 가서 어디 가서 산에 가서 명상할 사람 나오라고 그러면 아무도 안 나와. 나오겠어요? 다 술에 취해 있는데 그게 지구야. 알겠죠? 그러니까 그거 관리는 너무 쉬워. 시스템으로 관리되어 있는데. 그러나 내가 봐야 될 게 있어요. 알겠죠? 음, 그건 여러분들이 그 세계는 지금 대선 기간이니까 내가 복잡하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 알겠죠? 가능한 영적인 이야기는 피하고 있는 거야. 대통령 선거 기간에는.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